사업 활동을 진행하다 보면 선생님들이 간혹 이제 고민도 드시기도 하고 여러 가지 질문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질문은 사업 참여 활성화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경험상으로는 사실 학생들이 대부분은 다 열심히 참여를 합니다. 굉장히 이게 재밌기 때문에. 하지만 학습된 무기력감이라고 하죠. 그런 경우 몇몇 학생들이 이제 사업 활동을 전혀 하고 싶지 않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 대부분 보면 무엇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하고 싶어도 할 자신이 없고 무엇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제 그런 학생들이 좀 있다라고 하면 따로 걔네들만 불러냅니다. 불러서 뭐 키트 같은 거 있잖아요. 사실 LED 뭐 키트나 이런 것들 학생들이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구입해 가지고 그 학생들이랑 사업체를 만들어서 그 사업을 통해 가지고 학생들이 좀 돈을 벌게 만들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사업 활동에서 생산 활동도 되게 중요하지만 그것을 자기가 직접 만든 물건은 아닐지라도 혹은 조금의 노력만 들였을지라도 그것들을 직접 한번 팔아보고 그걸 돈을 벌어보는 경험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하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두 번째 질문은 사업활동에 가끔 이제 저작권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어떻게 해결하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사실 저희가 하는 사업활동이 엄밀히 말하면 교육활동이잖아요. 교육활동은 웬만한 것들은 저작권에서 크게 문제 제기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뭐 법적인 문제는 별로 없는 거죠. 하지만 이왕이면 이런 것들을 좀 교육적으로 잘 풀어내면 좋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어떤 학생들이 그런 뭐 유명한 캐릭터나 이런 것들을 사용할 때는 그것을 그냥 있는 그대로 막 도용해서 사용하기보다는 변형을 유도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래도 사용하고 싶은 경우에는 그것들에 맞는 저작권 사용료를 학급 화폐로 정부한테 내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런 것들을 내야 하는 이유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우리는 실제 돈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그 사람들한테, 이것을 만든 사람들한테 줄 수 없기 때문에 우리 반 정부에다가 교실화폐로 준다 라고 설명을 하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다양한 사업 아이템 개발 어떻게 유도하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제가 지금 생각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는 이게 실제로 사업 활동을 계속 진행하다 보면 아무래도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사업 아이템이 좀 한정적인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는 자기의 취미생활이 따로 있어가지고 그것과 관련된 사업 활동을 만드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다양한 것들이 모아놓은 게 이제 금교의 활동에 있는 그 사이트입니다. 제가 금교의 활동 설명에서도 보여드렸던 그 사이트, 거기에서 이제 학생들이랑 같이 그 사이트를 보여주면서 다양한 아이템 개발을 좀 유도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다른 것은 저희 이제 이런 것들을 반복해서 운영하신 선생님 중에는 특별한 것들을, 특별한 주제들을 집어넣으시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뭐 지구온난화 방지, 아니면 우리 지역의 문제 해결, 이런 것들을 집어넣으면 또 다양한 아이템을 개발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투자 활동의 다양한 방법은 무엇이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일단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은 실제 하는 그런 회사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 있고, 또 많은 선생님들이 하고 있는 게 이제 수치화 시킬 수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뭐 예전에 코로나 때는 코로나 그런 증감수를 가지고 투자를 하기도 했었고, 혹은 선생님 혹은 우리 반의 그런 걸음수 아니면 몸무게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투자를 진행했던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좀 효과적인 것, 좀 어렵지만 제일 교육적으로 좋은 것은 그 무역 활동을 하든지 아니면 우리 반 사업 활동을 하든지 그 사업체에 직접 투자하는 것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사업체가 실제 사업 활동을 시작하는 초기에 사업 계획서를 발표하고 그 계획서에 맞춰가지고 투자금을 유치하는 것, 그리고 투자금에 맞게 주식을 발행해 주는 것, 그리고 나중에 다 끝나고 나서 성과를 분배하는 것, 그런 활동들을 진행하는 게 제일 효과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다섯 번째 주식 투자 활동도 진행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반 사업체를 그대로 연결시켜서 주식 투자 활동하는 게 제가 생각할 때는 제일 좋은 것 같고, 그게 좀 여의치 않는다라고 하시면 실제 하는 기업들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 나서 조금 길게 뭐 몇 달 동안 이제 수시로 주식 투자를 한번 해보는 것도 도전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간단하게는 토스 청소년 버전을 보면 모의 주식 투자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랑 좀 연계해서 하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좀 많이 주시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